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보험업권 전망, 이번 달에 또 어떤 기사에 주목을 해야 될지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외할머니, 친할머니 두 분 다 치매 걸리셨습니다. 근데 한 분은 착한 치매, 다른 한 분은 덜 착한 치매 걸리셨다라고 기사 내용에서 이렇게 두 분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얘기냐? 일단 외할머니는 아주 고령의 치매 걸리셨고요. 복합질환까지 있어서 거의 거동이 불편했습니다. 자, 이런 치매 환자분들 요양원 입장에서는요, 되게 관리가 편하다. 반면에 칠순쯤에 어, 치매 걸린 이 친할머니는요, 뭐 정신건강 외에 나머지 신체활동 이런 것들은요, 대부분 온전해서 어, 정말 관리하기 힘든 거예요. 이런 분들 결국은 요양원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양병원으로 가게 되면 약물을 주입시켜서 활동성을 뭐 떨어뜨리고 잠도 막 재우고 하는데, 이 기사에서는 요런 이제 상황을 갖고 정말 이게 뭐 자식으로 할 도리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어, 이런 치매 환자의 관리가 정말 어렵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통상 치매를 뭐 경도, 중등도, 중증 치매 이렇게 어, 상태에 따라서 나누기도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나눌 필요가 있는 게 어, 어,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의 어려움도 있지만 어, 되레 환자의 치매 정도가 낮을 때 이런 어려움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뭐 요양원, 비싼 요양원에 이제 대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뭐 매달 사백만 원씩 내는 요양원의 어, 대기자 명단에 있는데 여기서도 어, 우리는 이런 치매 환자는 받지 않겠다 라고 하면서 활동성이 강한 그런 치매 환자를 좀 거부하는 그런 이제 언지를 줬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치매 환자들 받는 곳 전문 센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뭐 순번이 뭐 천 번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어, 굉장히 어, 어려운 현실들, 우리가 모르는 이제 실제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어, 알 수 없는 이러한 이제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치매 환자를 돌보고 있는 간병의 어려움을 이 기사에서 이렇게 어, 안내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우리가 알면은 어, 치매보험이나 간병보험 판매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기사를 갖고 와봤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바로 보험료 또 오른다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보험료가 오르는 것은 손해율이 올라서 오르는 것이 뭐 대표적이죠. 그런데 우리 더 적극적으로 이제 보험료 인상에 개입하는 것이 바로 예정이율입니다. 자, 예정이율은요, 이 보험사가 미래에 거둘 수익, 요것을 예상을 해서 보험료를 산정할 때 반영을 합니다. 당연히 미래에 우리가 수익을 많이 거둘 거다. 즉, 예정 이율이 높게 되면 보험료는 당연히 적어집니다. 떨어집니다. 반대로 미래에 거둘 수익이 떨어지게 되면 이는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집니다. 자, 최근에 금리가 인하되면서 수익률 저하의 압박을 받은 보험사들이 이제 새로운 상품을 어, 출시할 때 또는 갱신형 상품의 보험료를 재산정할 때 바로 낮은 어, 떨어진 예정이율을 산정을 해서 결국 이를 반영해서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상황을 요 기사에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당연히 예정이율이 보통 영 점 이오 퍼센트만 떨어져도요, 보험료는 뭐 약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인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예정이율은 예, 확정이율, 고정이율입니다. 상품이 딱 만들어질 때 우리가 이제 갱신형 아닌 그런 이제 비갱신형, 표준형으로 어, 우리가 평준식 보험료 납입 방식으로 보험료를 낼 경우는요, 요 보험료를 이제 끝까지 낸 거죠. 뭐 이십 년이면 이십 년 이런 식으로 그때 변동되지 않기 때문에 이는 매우, 어, 고객분들한테는 중요한 이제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새로운 예정이율이 반영되기 전에, 즉 떨어진 예정이율이 반영되기 전에 보험을 가입시키는 것은요, 뭐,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한 뭐 절판 마케팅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이건 너무나 당연히 고객한테 안내를 하고, 어, 일찍 가입할 수 있다라면, 어, 인상 전에 가입을, 어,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것은, 어, 너무나 좋은 컨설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세 번째 기사입니다. 세 번째 기사는요, 종신보험 세일즈에 좀 더 힘을 실어줄 제도적 특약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과거로 따지자면 선지급 특약, 그 다음에 뭐 연금 전환 특약, 최근에는 사망보험금 유동화 특약, 여기에 대해서 사망보험금 청구권 신탁제도, 요 제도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사망보험금 내 맘대로 지급할 수 있는 그런 특약입니다. 일단 이천이십 년도에 상속세를 내는 사람들이 만 명을 돌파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무려 이만 명 가까이, 어, 육박했다고 합니다. 거의 이만 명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의 자산의 비중이 부동산이다 보니까 이 상속세를 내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여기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다 아시다시피 상속세는 육 개월 이내 현금 납부가 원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금성이 떨어지는 자산 갖고, 어, 상속세를 마련하는 게 굉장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서 국세청에서도 종신보험을 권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종신보험 뭐 다 아시다시피 계약자, 수익자, 그리고 피보험자 구조를 잘 짜면, 어, 상속세 과세 대상 재산에서 빠질 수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어, 상속인의 고유재산이라는 권, 권한까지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보험이라는 건 선취자산이죠.
일 회 보험료만 납입을 해도 그 사망보험금이 보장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일찍 가입할수록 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어, 낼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대해서 보험료를 다 납입했다라고 해도 실제 사망보험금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max라고 보면 되, 됩니다. 그만큼 효율이 높은 어, 그런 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기능에 더해서 사망보험금 청구권 신탁 요 제도까지 도입되면 뭐 예를 들자면은 아들이 뭐 사업만 하면 다 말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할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어 상속 재산을 어 손주에게 주고 싶다 그러면 어 아들에게 주지 말고 손주에게 줘라. 그리고 언제부터 줘라. 그리고 손주한테도 너무 큰 돈이 가면 안 되니까 뭐 예를 들어서 몇 년도부터 일 년에 얼마씩 줘라. 이런 식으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종신보험 세일즈 이런 제도까지 우리가 어 결합해서 어 소비자분들에게 컨설팅을 한다라면 뭐 구하라 사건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사건들을 들면서 설명을 하신다면 아마 좋은 컨설팅 효과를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번째 기사입니다. 네 번째 기사는 실손보험 관련 기사 내용인데요. 최근에 제가 한 유튜브를 봤는데 그 댓글을 보고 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어, 내 실손은 비갱신형인데 한 번도 오르지 않는데 이런 댓글들을 엄청 달아놓고 내 건 진짜 안 오른다. 거기에 보험 설계사분이 아닙니다, 그거 갱신형입니다 라고 설명을 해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그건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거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어, 오해 소지가 분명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 대부분은요, 아시다시피 실손보험 종합형으로 가입되어 있고 가입할 때 적립보험료 넣어서 여태까지 오른 실손보험료를 대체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분들 조금 지나면 저도 이제 대상자인데 저도 적립보험료 굉장히 많이 넣어놨는데 결국은 다 소진되고, 예, 보험료가 삼백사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 일 세대 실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 최근에 이 비만이 질병이다, 치료가 가능하다, 이런 이제 기사, 광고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이쪽에서도 굉장히 많은 예, 오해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분쟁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어, 소비자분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안내했으면 좋겠는데, 자, 비만 이것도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뭐 위소매 절제 수술이라든가 또는 삭센다 또는 위고비, 뭐 요즘 이제 기적의 이제, 어, 비만 <laughs> 약으로 불리는 요런 처방을 받고 이걸 실손 청구하는 경우가 꽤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기본적으로, 어, 보상하지 아니하는 질환에 어, 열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안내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뭐 위소매 절제술이라도 해도, 어, 비만으로 인해서 뭐 당뇨병, 또는 어, 다른 질환이 생겨서 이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시행한 거라면 맞습니다. 하지만 어, 비만의 직접적인 치료라면 예, 보상이 안 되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성형술, 뭐 저도 한번 이제 경험한 적이 있는데 이거 입원해서 받아도 통원으로밖에 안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어, 같은 비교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백내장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이제 판례가 나왔죠. 그리고 피부 건조증 때문에 치료받고 이게 보습제 여러 개 받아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개만 어, 보상 처리가 된다. 이게 직접적인 이제 치료 목적으로는 이게 적당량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어, 판단이 되는 거죠. 이 치료제들이 막 엄청나게 팔리고 난리가 났었지 않습니까? 이런 이제 부작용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실손보험 관련해서 어, 주요 분쟁 사례 및 소비자 유의사항을 금감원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찾아보시고 소비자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거나 하는 것도 하나의 이제 고객관리 방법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기사입니다. 마지막 기사는요, 최근 동호회 활동을 하다가 다치신 분들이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지급이 거절되면서 여기서 분쟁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동호회 활동을 하다가 일반적으로 다치면 뭐 실손도 청구 가능하고 상해보험도 청구 가능한데 직업 또는 직무 또는 동호회 활동을 목적으로 하는 좀 위험한 거죠. 뭐 스쿠버 다이빙이라든가 수상스키 이런 것들은 약관에서 보상하지 않는다라고 아, 열거해 놓았습니다. 특히 뭐 암벽 등반 같은 거, 패러글라이딩 이런 것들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아예 보상에서 제외한다라는 그런 조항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객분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아, 다치시고 청구했는데 여기서 보험금 지급이 안 되다 보니까 뭐 당연히 보험사와의 분쟁도 일어나지만 보험 설계사와의 분쟁도 일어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우리 뭐 제트스키나 아, 서핑보드 이런 거 타다가 이제 장비가 파손될 때 이런 거 일배책에서 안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요거는 어, 조금 비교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렌터카 같은 경우는 별도로 보험을 들어야 된다, 되는 것처럼 어, 이런 장비들을 이용할 때는 요 내용을 잘 확인을 하고 해당 업체 이런 보험이 별도로 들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 뭐 정말 즐기려다가 말도 안 되는 큰 비용을 보상하는 그런 이제 좋지 않은 결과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좀 안내하고, 특히 여름철에 고객분들한테, 겨울철에도 또 이제 어, 이런 활동들이 꽤 있죠. 뭐 제가 아는 분 같은 경우는 겨울 암벽 등반 같은 걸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 스노우보드나 이제 스키 이런 것들도 좀 와일드하게 즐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어, 이런 내용들을 좀 언지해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